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상주 소식을 전달하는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무더위 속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휴가철 멀리 가기 힘들다면 가까운 북천 어린이 물놀이장은 어떠세요? 상주시가 여름방학을 맞아 북천 어린이 물놀이장을 8월 18일까지 무료로 운영합니다. 물놀이장에는 조립식 수영장과 유아풀, 에어 바운스풀, 에어 슬라이드 등의 물놀이 시설은 물론 탈의실과 샤워실, 의무실, 휴게 그늘막 등 부대 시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사고 대비 구급차가 현장에 상시 대기합니다. 이번 여름 가까운 북천 어린이 물놀이장에서 가족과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상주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의 여름을 대표하는 축제입니다. 한여름밤의 축제가 올해도 상주 시민의 무더위 극복을 위해서 북천 시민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축제 1일차인 26일에는 청소년과 함께하는 밤으로 끼와 재능 많은 청소년들의 댄스와 가요 등 경연대회가 펼쳐졌고 2일차에는 한여름밤의 라이브 콘서트가 개최돼 기타리스트 최희선, 박남정, 요요미, 최진희의 특별 공연을 시민들이 함께 즐겼습니다. 3일차에는 상주 시민들의 노래와 장기를 뽐내는 시민 노래자랑으로 축제를 마무리했습니다.
노래자랑을 통해서 시민들 사이에 에너지가
강영석 상주시장은 이번 한여름밤의 축제가 시민들에게 무더위도 잊을 만큼 즐겁고 행복한 추억이 됐으면 좋겠다며 시민 누구나 일상 속에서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모두 이 밤 좋은 밤 되시고요. 잘 가시기 특히 오늘 이 자리 만들어주고 계시는 우리 노타
상주시는 민선 8기 취임 2주년을 맞이해 상주시민과 함께하는 소통 공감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시민과 소통 공감하며 시정에 대한 궁금증 해소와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 청취를 위해 마련된 이날 행사는 어게인 경상의 꿈 상주를 주제로 1부 상주 미래의 청사진을 담은 프레젠테이션과 2부 상주시정에 대한 시민들의 궁금한 점을 현장에서 묻고 답하는 미래상주 일문일답 토크 콘서트로 진행했습니다. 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 인구 소멸에 대응하기 위한 정주 여건 및 도시 이미지 개선 등 지역 이슈와 현안에 대한 각계각층의 다양한 질문에 강영석 시장은 특유의 허심탄회하고 진솔한 답변으로 시민들의 우려와 궁금증을 해소했습니다. 강영석 시장은 취임 기간 동안 시정을 이끌며 느꼈던 저의 소회를 밝히고 앞으로의 상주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는 뜻깊은 자리였다며 오늘 토크 콘서트를 계기로 상주의 발전과 변화를 갈망하는 시민의 바람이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이자 모두가 함께 즐기는 여가 활동으로 자리 잡은 종목, 바로 e스포츠입니다. 제17회 경상북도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가 상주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경상북도가 주최하고 상주시 e스포츠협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리그 오브 레전드, 피파 온라인, 스타크래프트, 브롤스타즈 총 4개 종목으로 진행됐으며 지난 21일 예선전을 거쳐 16강에 진출한 선수들이 박진감 넘치는 승부를 펼쳤습니다. 게임 대회 이외에도 다양한 체험 부스와 축하 공연 무대 등 다양한 즐길거리와 볼거리로 시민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강영석 상주시장은 e스포츠의 발전 속도가 상당히 빠른 현재 상주시 또한 e스포츠의 도시로 자리 잡을 수 있길 바라며 앞으로도 건강한 게임 가치를 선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상주시 중화농협 산지유통센터에서 수출 선별장 및 집하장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로써 상주시 농산물의 품질 경쟁력 및 처리 물량 확대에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번에 준공한 선별장은 늘어나는 포도 수출 물량을 적시에 처리하고 나라별 수출 검역 요건 충족을 위해 신축한 것으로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인 밭작물 공동경영체 육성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했습니다. 중화농협은 2022년 사업 대상자로 선정돼 1년 차에는 지게차 등 공동 농기계 및 포도 선별기를 구입했으며 2년차 이후에는 저온 선별장과 저온 저장고 등을 신개축했습니다. 이로써 생산자 단체의 조직화와 규모화를 유도하고 수출용 포도의 품질 관리 및 처리 물량 확대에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중화농협은 대만과 베트남, 캐나다, 중국 등으로 상주 포도를 수출하고 있으며 2023년 수출 물량은 약 159톤으로 20억 원 상당이었으며 밭작물 공동경영체 육성 지원 사업을 통해 약 250톤, 30억 원 상당의 포도 수출 물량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중화농협은 상주시 보조사업인 농산물 산지유통시설 지원 사업을 동시에 추진해 집하장을 신축하는 등 지역 농산물 수급 조절 및 유통능력 향상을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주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